이게 초등학교하고 중학교는 교육 과정이 아니고요. 프레임워크예요. 그래서 각 국가의 교육과정 컨텐츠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육과정하고 국가교육과정하고 충돌될 일이 없어요. 근데 고등학교는 교육과정이에요. 컨텐츠가 있고요. 시험 범위가 있고요. 왜냐하면 대입시험이 있으니까. 그런데 정말 얼마나 럭키하게 2009년도에 초중등 교육과정 행정규칙, 우리나라 교육법에 거기에 고등학교 교육과정 편성운영 기준에 학교는 국제적으로 공인된 교육과정이나 과목을 개설할 수 있다. 단 이 경우 시도교육청이 정하는 지침에 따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문구가 2009년에 들어갔고요. 2010년에 이 문구에 근거하여, 이 조항에 근거하여 경기외고가 영어판으로 IB를 하는데도 국내 학력을 인정받았어요. 그래서 국내 학력을 인정받는 IB가 경기외고만 있는 게 아니라 제주국제학교도 국내 학력을 인정받거든요. 그 학생들이 이제 외국인 전형이나 이런 전형이 아닌 수능 최저가 없는 수시 전형으로 대학에 서울대, 연대, 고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쭉 합격을 해왔어요, 지금까지. 그게 워낙에 숫자가 적어서 알려지지 않았을 뿐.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게 서울연고대를 비롯해가지고 우리나라 주요 대학 20개 대학의 수능 최저가 없는 전형의 평균을 내본 건데 인서울대학을 하면은 거의 50%에 육박하고요. 이 지방 국립대까지 포함해가지고 했더니 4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최저 요구가 없는 전형 자체가 이미 많이 있어서 그 전형으로 별도의 수능을 바꾸거나 법을 바꾸거나 제도를 바꾸거나 하지 않고도 지금 당장도 사실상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영어판으로도 이미 그렇게 수능 최저 없는 전형으로 입학을 해왔는데 한국어판을 못하게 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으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이제 3월 달 회담을 통해서 한글화를 요청을 했고, 그거에 따라서 제네바에서 5월 달에 이게 공식 의제로 상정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7, 8, 9월 동안 한글화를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이슈에 대한 타당성 검토를 해라. 이렇게 권고가 내려와서 타당성 검토 작업을 대구교육청과 제주교육청과 이렇게 같이 다 수행을 했고요. 그러고서 9월 26일 날 싱가포르에서 제주교육감과 대구교육감님과 함께 영수회담을 했습니다. 그쪽 회장과. 거기서 여러 가지 그 원론적인 한글화에 대한 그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요. 거기서 합의된 사항 중에 하나가 뭐냐면 채점관을 어떻게 양성할 것이냐. 그들이 주장하는 거는 절대로 이류나 아류인 한국어판은 만들지 않겠다. 그러니까 한국어판 점수 뭐 몇 점이 영어판 점수 몇 점과 동일하게 하버드나 옥스퍼드나 서울대에서나 다 동일하게 인정될 수 있는 그런 질 관리를 하는 것이 자기네들이 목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채점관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그들이 제안한 건데요. 우리 그 학교 이제 교육청들에서 전국에 보면은 영어를 읽고 쓸 줄 아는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영어를 읽고 쓸 줄 아는 bilingual인 교사를 교과별로 몇 명씩 추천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게 몇십 명의 풀이 되면 그 풀을 IBO에서 직접 집중 훈련을 시켜서 내년부터 영어권 채점에 투입하겠다. 그래서 영어권 채점을 몇 번 거치면서 거기서 이제 살아남는 검증된 우리나라 선생님들로 하여금 한국어 채점에 투입하겠다. 이렇게 해서 영어판 채점과 한국어판 채점의 질을 균등하게 하겠다. 이게 이제 그쪽에서 제안한 거고 저희 교육감님들께서 오케이를 하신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MOC, MOU가 아니라 MOC라고 하더라고요. Memorandum of Cooperation인데 협약 각서 이런 거에 그 세부 문구 조정을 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이제 한글화에 대한 그 공식 사인이 이루어지면은 발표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IB 한글화를 한다는 것에 대한 의미는 그냥 시험 문제만 단순히 번역하면 되는 문제가 아니라 한글로 대입 시험을 치르고 수능 안 보고 그리고 그거를 엄정하게 채점할 수 있는 채점관이 우리 한국인으로 양성이 되고 그리고 그런 채점을 해서 대학에도 잘 갈 수 있고 이런 생태계를 구축하는 거를 의미합니다. IB 한글화를 한다는 것은. 그래서 뭐 교사용 지침, 평가 기준 뭐 이런 거를 전부 다 한글로 번역하는 작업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채점관을 양성하는 과정, 뭐 이 교원 연수를 진행하는 이런 과정도 있을 건데요. 무엇보다도 이것의 가장 큰 영향은 시범 학교로 도입하지 않는 학교들에도 교원 연수는 열릴 거고요. 그 다음에 시범 학교로 도입하지 않는 학교들에서 이제 학부모님들도 생각을 하시겠죠. 옆집에 있는 애가 똑같은 공립학교를 다니는데 공짜인. 근데 옆에 있는 학교에서는 내 아이가 다니는 학원을 다니지 않고 내 아이가 하는 숙제를 하지 않고 내 아이가 보는 시험을 안 보고 그런데도 대학을 잘 가? 만약에 이런 거가 눈으로 확인이 되기 시작하면은 아마도 객관식 그 상대평가만이 가장 공정하다는 그 프레임에서 좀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인식론이 그렇게 확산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